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구글 로그인 정보를 활용하여 웹 어플리케이션의 정보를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수정해서 이름, 이메일, 프로필 사진에 대한 정보를 쿠키에 저장하여서 웹 어플리케이션의 정보를 수정할 건데요. 한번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이제 onSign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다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쿠키를 만들기 위해서는 날짜 정보를 구해야 합니다. 날짜 정보는 이런 형태로 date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날짜 정보를 가지고 오고요. 그래서 date 한 다음에 set date, 그래서 날짜를 어떻게 지정을 하느냐 하면 일단 오늘의 날짜를 가지고 옵니다. 오늘의 날짜를 가지고 오고 거기에 플러스 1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현재 여기에서의 날짜는 오늘 하루 동안, 그러니까 만 24시간이 되겠죠? 그만큼의 시간을 여기에 저장을 합니다. 이게 이제 무슨 의미냐면 우리 이제 쿠키를 만들어서 저장한 변수처럼 우리는 사용을 할 건데요. 그것을 몇 시간 동안 유지를 할 거냐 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루 동안 유지를 하겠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한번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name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고요. 쿠키의 이름을 name이라고 하고 구글 user get basic profile, 그 다음에 get name 하고 여기에 원래 name에 대한 정보값으로 여기에 이제 여기에서 얻은 정보를 넣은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세미콜론을 넣어야 되는데 여기 뒤에다 바로 붙일 수 없으니까 여기다가 넣습니다. 그리고 expires 하는 부분이 그러면 여기에 만든 쿠키 정보를 언제 없앨 거냐라는 건데요. 여기에다가 to UTC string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날짜, 시간을 표시하는 문자 형태를 UTC라는 형태로 해서 여기 expires에다가 저장을 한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쿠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따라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똑같이 이메일도 작업을 해볼게요. 이메일이라고 바꿔주고 여기도 이메일이라고 바꿉니다. 여기 없애는 날짜는 다 똑같이 할 거예요. 그냥 두시면 됩니다. 여기는 아바타, 그리고 아바타, 그리고 여기는 이미지 URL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거의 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정보를 document cookie 입력을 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되겠죠? 이메일도 여기다 입력하고 아바타도 여기다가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console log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지울게요. 이렇게 하면은 총 3개의 쿠키가 만들어집니다. 쿠키는 우리가 변수처럼 쓸 수 있는 거라고 했죠. 이따가 이제 작업을 하면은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쿠키에다가 이름을 name이라는, 그리고 이메일이라는, 그리고 아바타라는 이름으로 세 가지 쿠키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만들었으면은 이제 지우는 것도 해야 되잖아요. 지우는 거는 우리 여기 밑에 sign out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여기에다가 구현을 할 거예요. 복사를 합니다. 왜냐면은 여기에서 바로 거의 같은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서 어떻게 하냐면 이 날짜를 마이너스 1을 합니다. 이건 뭐냐면 현재 날짜에서 마이너스 1을 한 거니까 과거로 돌아가겠죠? 그렇게 되면 얘는 이게 쿠키가 만들어지면 이 쿠키의 유효 기간이 이미 지나버리게 되기 때문에 쿠키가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sign out 하면 쿠키를 삭제하는 기능으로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는 요 해당하는 부분이 들어가지 않을 테니까 다 지워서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다 지워서 이렇게, 여기도 다 지우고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도 역시 쿠키에다가 해당 영역을 해당 변수를 넣어주면 여기에서는 sign out을 선택했을 때에는 쿠키가 다 지워지도록 그렇게 구현이 되었습니다. 이거를 한번 우리 웹페이지에서 동작하도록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우리가 다루는 부분이 여기 프로필 부분입니다. 프로필 부분은 여기인 거 아시죠? 그리고 여기 플러스 여기까지 우리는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 주소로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를 여기 부분을 지우고요. php echo라고 하고 여기 아까 우리 쿠키를 만들었었죠? 어떤 이름으로 만들었었죠? 아바타 라는 이름으로 만들었었죠? 네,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미지 주소를 여기에다가 입력한 거랑 똑같이 돼요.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이름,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이메일, 그리고 네, 아바타가 한 군데 더 들어가야 되네요. 여기 위에 보면은 여기도 있죠? 네, 여기도 이렇게 넣습니다. 그래서 한번 저장하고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네, 실행. 지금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모두 빈 공간이 되었어요. 한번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해서 해당 정보로 로그인이 됐죠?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 여기 오타가 있었네요. 여기 데이트여야 되는데 데이터라고 입력을 해버렸네요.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그래서 로그 sign out을 먼저 하고 sign in 그래서 sign in 한 상태에서 새로 고침을 하게 되면 네, 보시는 것처럼 프로필 사진과 이름과 이메일 주소 여기도 바뀌었죠? 네, 이런 형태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는 구글 로그인 기능을 우리 웹페이지에 삽입하는 것까지 이번 시간을 통해서 실습을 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